이제?
완전 빠르죠?
왜 안 뜨지? 됐나? 떠요 원래.
나 떠.
왜 안 뜨지? 됐다.
이거 이러면 어떡해?
채팅이
이거 이럴 수가.
이걸 이렇게 봐야 돼?
하나, 둘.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romise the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4월 24일 오늘 드디어 저희가 데뷔를 했습니다. 와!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키즈 데뷔 축하합니다.
빰빰빰빰빰 빠빠밤빰 빠바밤. 와, 저희 데뷔했어요.
와!
네, 그럼 저희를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개인 소개부터 할까요? 네, 저는 동키즈의 리더 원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키즈의 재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키즈의 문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키즈의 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키즈 막내 종형입니다.
다음 할 거는 뭔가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오늘 드디어 동키즈의 정식 앨범 동키즈 온 더 블락이 발매됐습니다.
와! 여러분, 팬분들이 많이 들어와 주셨어요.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오, 벌써요.
데뷔 축하해요. 대화 치면서 보기 힘들다. <laughs> 재찬아 청자캠 무슨 일이야?
껄껄. 이거 청자켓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거울 모드 불편해요? 혹시 이거 거울 모드로 보이나요, 여러분?
거울 모드?
거울 모드요?
그걸 못해요? 그냥.
혹시 이거 회전이 안 된 것 같아요.
이게 뭐지?
화면 1분만 있다가 다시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화면 만들고 다시 돌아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